아침 출근길 윤석열 대통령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관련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감사원의 서면조사 통보에 대해 원론적인 입장만 밝혔습니다.
감사원은 헌법기관이고 대통령실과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뭐라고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은 문 전 대통령이 조사 통보를 무례하다며 반송한 데 대해 과민 반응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피해자가 살아있었던 여섯 시간 동안 대통령실 조치를 묻고 조사하는 건 국민의 권리이고 직을 맡았던 분은 답변하는 게 의무라는 겁니다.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합니다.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서 특권을 가질 수도 없고 저는 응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봅니다.
반면 민주당은 정치 탄압이자 보복 감사라며 총력 반격에 나섰습니다.
국민을 지키라는 총칼로 경쟁자를 짓밟았던 독재 정권처럼 정의를 지키라는 사정 권력으로 공포 정치에 나선 것입니다.
오늘부터 감사원 앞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를 이어가는 한편 국회 안 규탄대회도 가졌습니다.
위법적이고 비정상적인 행태이다. 감사원을 정권의 하수인으로 전락시킨 당사자는 누구인가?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 앞에 답하라.
한편 감사원은 연이틀 입장문을 내고 사실관계 파악을 위해 퇴직 공무원에게도 출석과 답변을 요구할 수 있다며 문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 정당성을 거듭 주장했습니다.